추천, 질차, 구독도 꼭 해주실 거죠?
모은 금원석 개수에 따라 보상이 달라집니다. 뒤에 있는 보이는 상 자신의 점수에 맞는 보상을 획득하세요. 너 금원석 몇 개 있냐?
음, 스물네 개.
하나만 줘봐.
씨름.
아, 왜 이러냐, 동생. 우리 사이.
나 보임? 님은 나 보임? 근데?
그래, 보여. 내 옆에 붙어 다니지 마. 상자 옆에 있지 말고.
어? 어떻게 보임?
자꾸 그러지 마. 너 보이니까. 여기 있잖아. 침대 있는데.
자네, 내가 보이니?
여기 있잖아.
내가 보이니?
보이니까 얘기했지.
내가 보이니?
한 개만 줘봐, 빨리, 이 자식아.
반대쪽엔 못 봤니?
한 개만 줘봐, 빨리.
자네 하나 있으면 몇 개 되는데요?
사십 개.
오, 내가 몰빵해줌, 그럼.
안 돼.
난,
나 랭크업 할 거야. 네 몰빵하면 육십 개 이상 돼?
대리님 몇 개인데요?
서른아홉 개.
나 이십육 개.
어? 그러면 스물하나만 주면 돼.
안 줄 건데, 다른 엔딩 보러 갈 건데. 엔딩 다른 거 보러 가요.
일단 줘봐. 템 맞추고 갈래.
템 없음, 열어보셈. 템 없음.
줘봐, 그니까.
칼질이야.
줘봐.
알았어요. 줄게요.
음.
어, 나 넣어놨네? 스물한 개? 저거 먹,
그래야 이거 가져가도 안 미안할 것 같단 말이야.
저거 먹으셈. 저거 먹으셈. 저거 침대.
삐링, 아, 오십이 개. 삐링, 오십구 개?
아. 대리님, 나 안 보이죠?
안 보인다니까? 그냥 내가 맞춘 거야. 야, 근데 다이아 이걸로 뭐해?
다이아를 올려보세요. 그, 인벤 창에, 그냥.
어.
그럼 아, 아마 다이아로 바뀔걸요?
아, 그건 알지. 내가 바보.
그래, 조합하면 되죠. 바보야.
무기를 못 만들잖아.
일 분만 들어. 대리님, 여기 널린 게 나무잖아요.
막대기가 없잖아. 아, 캠에 안 되지. 너는 애가 재밌게 플레이하고.
막 나무가 사라지니까 신기하죠? 대리님, 엔딩 다른 거 보러 가요. 뻐꾸기 시간 찾으러.
너 안 보여 어딨어? 빨리 풀어놔.
어, 나도 대리님 안 보임. V 눌렀, 아, 우유! 지엠!
난, 난 왜 투명화가 됐니?
내가 아까 포션 던졌음.
아, 이 자식이.
허공!
어, 바닥에서 나무를 주웠다.
좀 먹어.
두 번 먹어.
나도.
<clears throat> 퇴. 기다려.
가지고 있어요. 그 뻐꾸기 시간 어떻게 알지, 근데? 그러고 보니까. 다시 돌아가죠.
기다려봐, 자식아. 형이 너한테 선물을 주고 싶어 하잖아.
응?
빨리 와.
응?
빨리 와.
나 줄 거임?
응? 형이 너 주려고. 응? 그냥 자식아 말이야. 그냥 형이 주면은 주는 대로 다 먹어. 세트 한번 입어봐. 멋진가 보자. 크, 누구 동생이냐? 간지가, 간지가 난다. 간지가 나.
에헤, 간지철철.
누구 동생이야? 철 어딨어, 철. 셋, 넷.
철 어디 있어요, 철?
여기 가운데.
오케이.
<clears throat> 뭐 만들게?
모루.
내가 만들게.
어?
뭐 찾았는데 너?
인챈트 책?
그러니까 인챈트 뭐?
날카로움하고 힘.
우리는 레벨이 없어서 안 돼.
아, <laughs> 엔딩 보러?
가자, 가자 동생아. <clears throat> 다른 엔딩 보러.
오케이. 데르님, 카트 있음?
카드 있음.
오케이.
너 것도 있음. 내 것도 있음.
내 거는 난 언제나 항상 하나는 들고 다님.
일로 오셈, 일로 오셈. 신속 빨아야지. 뿅. 어? 마시는 거다.
저, 그쪽 아니었어요?
어, 줬잖아.
아, 나빠!
너 줬잖아.
어, 있네. 오케이.
템창 열어봐, 바보야.
아. 똑똑똑. 이거 카트보다 빠를 것 같은데요, 뛰는 게?
그런가?
근데 떨어지는구나!
안 돼! <laughs> 어디가?
아, 데르님!
어?
리스폰.
어? 아!
리스폰으로 오셈!
여, 여기가 어디지? 여기가 어딘지 잘 모르겠어.
즐거운 즐거운 리. 시크릿이 있대요.
죽으니까 신속이 없어지네. 어, 시크릿?
와, 진짜 죽는다. 그냥 지엠 쓰고 가죠. 아, 귀찮아.
안 돼, 안 돼. 지금은 또 다른 걸 하고 있는 거야. 녹방의 채널이 다를 수 있어, 임마.
오케이, 기다려.
너 그런 생각은 못 해봤구나.
그렇구나. 역시 방송인은 다르구만.
하지만 같다는 게 함정이지.
맵 어딘가에 숨겨져 있대요.
아, 됐어. 그럼 일단은, 일단은 오른쪽으로 가보자.
뻐꾸기의 시간은 뭘까요?
오른쪽으로 가라는 게 이건가? 아니지.
어? 아니, 내 일로 가면 안 되는데?
너 날아다니는 것 같다.
아님, 누가 그래.
그치? 아니지?
여긴 아닌 것 같은데요? 뻐꾸기의 시간은 일하고 오입니다.
어떻게 알아?
여기 써있잖아요.
어디?
시계 앞에.
그래? 비밀번호가 두 개야?
아, 그러고 보니까 이게 뻐꾸기네요. 이 앞에 있는 게.
어디가?
고개 내밀고 있네, 내가.
어? 진짜? 와, 이게 뭐야!
여기가
야, 일, 오 했는데 안 돼. 어? 아니겠지, 설마. 설마 이게 답이겠어?
한 시 이십오 분.
한 시면 십삼 시니까 일, 삼.
초침이 있었어!
초침이 있어서?
팔!
초침이 팔이야? 어디 있었어, 초침이? 나, 나도 왜 초침을 못 봤지?
여기. 뻥!
터졌어?
터짐.
누가 터지?
티엔티 가운데에서 살포시 하나 터졌는데요. 아니, 초침을 아까, 일로 와봐요, 일로.
어디?
여기 빨간색.
헉!
초침.
빨간색.
여기 빨간색을 못 봤어.
빨간색. 어디가 터졌어?
저 가운데. 뻐꾸기 뒷공지. 분홍, 금, 금이 있는데.
<clears throat> 아, 뻐꾸기 엉덩이 있는데?
엔, 네, 엉덩이 터짐. 엔딩. 자, 우리 숨겨진 맵을 찾으러 가죠, 그럼 지엠으로.
지엠 치고. 어? 야, 여기 문이 열린다. 뻐꾸기 턱주가리 날릴까?
속도는.
뚫고 올라갈래? 안돼, 맵 부시면.
어?
역시 여기 뒤에도 있어. 야, 이 길이 생기는가봐. 티엔티가 터지면서.
그러게요. 저 먼저 갈게요.
여기가 카트 있는 데였고.
밀어줘요.
자.
삼사.
오,
오,
오, 어두워졌다, 밝아졌다.
오, 어, 끊겼어.
어,
슉.
어쿠, 죄송, 죄송.
집에 돌아왔다. 물이 멈췄어.
와, 나 소름 돋았어. 나 저거 입고 소름 돋았어.
뻐꾸기는 죽고 내 기억을 되찾았어. 이제야 알겠군. 뻐꾸기가 죽자 공장은 원래 존재하지 않았다는 듯이 사라졌다. 그리고 이 멈춘 시간대에서 날 막을 사람은 아, 아무도 없었다. 배드 엔딩, 가동 중지.
오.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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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여긴 아무것도 없어요. 상자도 없고. 우리 이제 숨겨진 길 찾으러 가야죠.
시크릿?
시크릿.
시크릿.
쪽쪽쪽쪽. 어, 지금 아직 시참은 안 됩니다.
이게 시크릿이래.
네?
이게 시크릿이래.
이게?
어.
엔딩 있다예요. 뻐꾸기 뒤에 엔딩이래잖아요. 끝?
그래, 이게 끝이야. 이게 시크릿이래. 이게 시크릿.
음.
아, 이게 끝나서, 아니, 이게 끝나서 안 받는 게 아니고요.
대련님 탈출맵 더 할 거임?
어, 저희가 지금 잠정적으로 시청자 참여를 안 받고 있어요. 만약에 시청자 참여를 받으면 한 번에 엄청 크게 할 생각이에요. 저희가 몇 번 시청자 참여를 했었는데 되어가지고.
히든 엔딩 있대잖아요, 히든 엔딩.
히든 엔딩이 여기 있다고?
히든 엔딩 어딨나요?
어, 왠지 여기?
어디 있을까?
왠지 여기? 시간의 모래시계다. 아닌데 어서 작동시키자는데.
응? 응?
모래시계? 모래시계는 여긴데.
그 모래시계 맞추겠던데요?
네, 말씀하세요. 모래시계는 여긴데. 한번 잘 찾아봐.
모래시계 맞추겠던데 여기잖아요. 이 모래시계 여기 넘어서.
맞추게 했던데? 그래, 여기야. 여기, 여기를 들어 올라가야 되나?
아, 나 왜.
시참은 저희가 처음에 이제 웬만하면 거의 모든 분 받아가지고 하고 진행하고 그랬었는데,
네, 모래시계 맞추던데 왔어요.
네, 그랬는데 좀 안타까운 일이 많이 생겼어요.
예?
네, 막 들어오셔가지고 저희가 어, 나 갈게.
어, 윤호, 윤호 자는 거 아니었음?
저희가 이제 얘기를 안 들어줬다고 방을 폭파시킨 분들도 계셨고요. 네, 그런 게 많아가지고 확정되신 분들 아니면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음,
어디라고? 너 어디 있어?
나 여기 모래시계 맞춘대.
맞춘 데 있어?
음. 대리님 어디 계시는데요?
땅으로.
대리님 어디 계심?
잠깐만. 나 지금 여기 댓글 달아주는 거 보고. 어, 설마! 야, 일단 너 나 있는 대로 티피 해봐.
음흠.
아, 이, 이건 아닌데?
여기?
아니다, 여긴 아니야. 일단 엔딩 쪽으로 오래. 아, 여기 들어가면 너무 오래 걸린다. 여기에 뭐가 있나? 네, 죄송해요. 시참은 지금 불가능해요.
데르님, 모래시계가 이중!
응? 그래, 나도 지금 여기 보고 있어. 이거를 왜 이중으로 만들어 놓으셨을까?
여기 길 있음.
어디?
나 들어오자마자 문 닫힘.
어, 여기야?
나 들어오자마자 문 닫혔어요.
나와 닮은 사람이 서있던 자리에는 그 사람이 없고 책만이 떨어져 있다. 낡아버린 책, 미완성본이고.
Time loop.
지금도 나는 다른 시간대에 나는 계속해서 이곳으로 오고 있다. 그를 막지 못하면 이 time loop는 영원히 끝나지 않는다. 영원히. 숨겨진 엔딩, time loop. 자, 낡아버린 책 읽어볼게요. 자, 레드는 밑에서 들어.
음?
형이 너한테 읽어주겠어.
앉아서 들어야지.
<clears throat> 이곳에 들어온 사람은 계속되는 time loop에 걸리게 된다. 공장 바깥에서 또 다른 내가 계속해서 생성되며 나는 내가 이곳으로 오기 전 했던 일을 반복하면서 마지막엔 나와 똑같이 이곳으로 오게 된다. 그리고 마침내 또 다른 내가 진짜 나를 보게 되었을 때 나는 사라지며 또 다른 내가 나 자신이 되는 것이다. 이 현상이 지금 몇백 번이나 반복된 것인지 나도 모르며 당신도 이 책을 읽고 있다면 자신이 몇백 번의 time loop를 거쳤다는 것을 알아야 할 것이다. 불행하게도 time loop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고 이 time loop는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이다. 영원히. 네! 감사합니다.
엔딩!
엔딩 봤고요. 레드랑 둘이 히든 엔딩 맞습니다. 히든 엔딩 앞에서 마지막 샷 찍을까?
엔딩 앞에서 모래시계 통짜로 그거 엔딩 찍죠?
그럴까?
이왕 찍는 거.
야, 근데 이게 진짜로 솔직히 여기는 이제 게임 모드를 해야만 올 수 있는 곳이잖아?
아, 우리 뻐꾸기 앞에서 찍어요.
아, 뻐꾸기 앞에서 찍을까? 잠깐만.
뻐꾸기 훼손 안 당했으니까. 제 착한 놈이니까 원래 나쁜 놈인 줄 알았는데.
그래, 나도 나쁜 애인 줄 알았는데 착한 애들만. 이게 우리가
여기서 찍으면 좋겠네. 아, 이거 도착.
어, 우리가 여기서 맵의 광활함에 솔직히 한번 놀랐잖아?
그죠?
이 부분 어, 잘 만들었다 했는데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어, 이쪽으로 딱 들어오고 나서 여기서 솔직히 바로 들어갈 생각했지 옆에 볼 생각을 못했어.
저한테 티피 타세요, 차라리.
근데 지금 보니까 옆에서 봐도 밑은 안 보인단 말이야.
그죠?
네.
근데 이 맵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딱 내려와서 이거를 봤을 때 뒤로 가서 아이템을 이건 먹었단 말이지. 근데 이거는 못 봤어.
네.
음. 그게 이제 조금 그런 부분이 있네. 아쉽고 그런 부분이. 근데 이것도 내가 지엠을 풀고 저기를 한번 가볼게. 갈 수 있을 것 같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어? <laughs>
아, 드림 냄새. 내가, 내가 보여줌.
어? 아, 여기, 여기서 내가 소환이 되면 안 되지.
드림님, 나 봐봐요. 내가 보여줌.
기다려, 기다려봐.
여기서, 일로 이렇게 떨어지고, 응?
어디로?
일로, 처음에 떨어진 대로 떨어져요.
어.
그 다음에, 일로 떨어지면, 안 죽음.
여기야? 어. 아, 지엠을 안 찍어도 올 수가 있네.
오카이? 그 다음에, 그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걸 봐주면 히든 엔딩을 볼 수 있는 거고. 자,
근데 여기서 히든 엔딩을 보면 갇혀요.
그렇게 되네. 못 올라가네.
딱 밟는 순간, 여기서 갇혀버려요.
어, 지엠, 지엠을, 아, 이걸 밟으면 다치는 거야? 안 다치잖아.
네. 아니, 원래, 가만히, 거기, 거기 대기.
아, 너가, 너가 부셨어?
뒤로 가봐요. 뒤로 가봐요.
잠깐만. 잠깐만. 내가, 내가 만들어 볼게. 여기서 이렇게 돼 있다가 내가 이제 들어오면서 이거를 밟으면 이렇게 돼버리는 거네.
네. 그래서 제가 갇혔죠, 아까.
아,
오카이?
어, 오케이. Hi hi. 자, 이제 뻐꾸기 있는 데로 가볼까?
Hi, hi. 우리 뻐꾸님.
이거 히든 엔딩은 왜 만들었는데요? 히든 엔딩을 왜 만들었는지 아신다고 하는데. 자, 뻐꾸기 hi hi.
Hello, hello.
뻐꾸기 얼,
공중에서 직접 뻐꾸기 나오게.
오케이. 이 느낌 좋다.
뻐꾸기 각도 살게. 어디서?
이 느낌.
아, 나, 나 방송 좀 보고.
내 옆에 오면 돼. 야, 방송 볼 필요 없어. 어차피 지금 녹화되는 거야, 다. 시작하는 것도 아니고.
음흠. 그래도 엔딩이잖아요.
그치? 자, 뻐꾸기는 나쁜 놈이 아니었습니다.
착한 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